네, 최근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전주 화약일인 6월 11일을 동학농민혁명 기념일로 최종 채택을 했는데요. 하지만 앞으로 국가기념일로 채택이 되기 위해서는 넘어야 할 산이 아주 많다고 합니다. 지난 주말 전주 한옥마을에서는 동학농민혁명 국가기념일 채택을 촉구하는 자리가 열렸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으로 지금 가보시죠. 동학농민혁명 그날의 함성이 울려 퍼진 지 올해로 122주년이 됐습니다. 당시 농민군의 후손들이 그들의 넋을 기리고자 모였는데요.
좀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거울을 통해서 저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그 동학농민혁명의 어떤 정신을 우리가 앞으로 이어받아야 되는데 현재의 나와 또 과거의 농민군과.
지난 토요일 동학농민혁명 대동제에 참여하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모인 동학농민혁명 유족들이 먼저 삼예봉기 역사광장을 찾았습니다.
국가기념일은 근 20년 동안 노력을 해왔는데요. 지역적인 갈등이 있어서 그동안에 어디 어디는 지적 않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수없이 지금 고난을 겪어왔습니다.
동학농민혁명 유족회 천도교, 동학혁명기념재단 이렇게 세 단체와 학자들로 구성된 동학국가기념일 추진위원회는 최근 6월 11일 전주 화약 발효일을 기념일로 한다는 뜻을 문화체육관광부에 전달했습니다.
순서를 말씀드리면은 국민의회에서.
제대로 모른다. 안다고 해도 부분적으로밖에 모른다. 전체적인 흐름을 모른다. 동학농민혁명에 대해서 동학난이라고 한 사람은 이병도입니다. 그거를 동학난으로 한 것은 일본군이 동학농민군을 기관총으로 무차별 사격을 해 죽였거든요. 정당화하기 위해서.
현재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전문학자들의 협의를 거쳐 6월 11일을 동학기념일로 지정하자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동학농민혁명 정신을 기리는 사람들의 뜻을 모아 대동제가 열렸는데요.
하루빨리 기념일이 제정되어서 동학농민혁명의 진실이 제대로 좀 밝혀지고 동학농민혁명의 가치와 숭고한 정신이 세계 속에서 뿌리내릴 수 있도록.
내리는 만경들 건너가네. 해진 짚신에 상투 하나 떠가네.
가는 길 그리우니 아무도 없네.
인심이 곧 천심이다. 사인여천, 사람이 곧 하늘이다. 바로 이 정신을 우리가 이어받아서 우리 대한민국이 새로운 나라로 만들어 나가는 그러한 중심, 그러한 정신 역할을 동학혁명 정신이 해야 합니다.
땅속으로 저진발 내리고 싶어 하던.
122주년을 맞이해 화가 심성희 씨의 화려한 퍼포먼스가 시작됐습니다. 동학 하나 되어라는 주제로 손을 잡고 환하게 웃고 있는 백성들을 그려봅니다.
각 지역마다 너무나 아픈 동학농민혁명 관련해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 되어서 서로의 갈등도 떠나서 그런 대동세상으로 이 동학이 잘 앞으로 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12년 동안 끝없는 논쟁을 벌여온 동학농민혁명 국가기념일, 모두의 바람이 하루빨리 이루어져서 국가기념일로 지정되기를 바라봅니다. 네, 그동안 동학농민혁명 국가기념일 지정을 놓고 정말 많은 논란이 있었던 것은 사실인데요. 지난 12년 동안 각 지역의 갈등을 조장했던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후손들이 잘 계승하고 이어나갈 수 있는 동학 정신을 알아가는 게 중요할 텐데요. 동학농민혁명 국가기념일로 지정이 되길 저희도 바라보겠습니다. 생방송 투데이 전북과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